요즘은 PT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ideation 회의를 할 거예요. 어제 그래서 야근을 했거든요. 얼굴이 좀 부었어요. 오늘 몇 시에 회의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게 오랜만에.
아, 이거? 이제 봄이 왔지. 근데 벌써 더워져. 이제 반팔 입어야 돼.
근데 어제 갈 때는 춥지 않았어요? 저 어제 막 떨면서 갔어요.
응, 어제 일교차가 너무 심한 것 같아. 아니요, 사진 아니고 영상입니다. 맛있겠다.
여기 이름을 다 삭제해주고 올해는 75. 금액을 강조해가지고.
아싸, 오늘 저녁 바나나랑 파프리카.
유명의 장난. 바나나를 사오니 바나나를.
이거 볶아 먹으면 맛있겠다. 그래서 롱패딩의 장점 아까 유경이 얘기했던 거랑 똑같아요.
보여주지만 이렇게 뭐 잔잔한 톤은 아닐 거예요. 같은 위치로 바뀌는 스타일과 배경일 건데 매일매일 입는 패딩이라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매일 다른 오늘의 스타일을 위한 매일 같은 따뜻한 OOTD 패딩.
스포티브 캐주얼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이제 풀 수 있는데, 그럼 우리가 이제 Z세대들한테 줘야 되는 건 뭘까 했을 때 얘네가 딱 그냥
오. <laughs> 나야, 나.
난 너무 다들 좋은데요?
아니, 되게 많네요.
많은데 뭘 선택하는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 N자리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게 함수처럼 이렇게. FS는 그냥 방식인 거고.
이건 다 있고. 산책할까? 산책할까? 산책? 산책? 호잉! 어? 아빠! 졸졸졸졸. 안 돼! 뛰어가다니. 가서 숨어봐. 나 안 보이게. 숨을 데가 없네. 하지 말자. 힘들다. 오늘도 마무리가 되었어요. 이제 진짜 운동도 못하고 씻기만 하고 자야겠네. 그래도 오늘은 빨리 끝난 편이에요. PT 중에는. 맛있겠다. 든든한 아침. 그렇게 해도 안 줘. 안 줄 거야. 너 초장 넣은 거야?
초장도 넣고 이만큼 된장도 넣고.
맛있다. 난 안 돼. 너 들어갈래? 네. <laughs> 아이, 농담이었어. 넌 가면 안 돼. 합성이랑 다른 걸로는 만들 수가 없는 컷이 있어가지고 직접 촬영을 하러 가고 있어요. 옷을 많이 갈아입는 그런 아이디어여가지고 지금 짝꿍 거 옷을 좀 챙겨서 <laughs> 가고 있어요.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가자. 또 지하의 세계로. 아, 가방은 뒤로, 네, 이 컷이 좋은데.
뒤로. 2층 가나?
시안 촬영하다가 여자 모델이 지금 TV 쪽만 섭외돼 있어서 디지털은 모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대충 촬영을 해봤어요. 제가 모델로. 근데 전혀 이 촬영할 생각이 없었어가지고 후드티 이런 소품들은 다 있는데, 그래서 원피스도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소품 사러 가고 있어요. 으아. 너무 빨리 왔네. 아, 이런, 여기는 처음 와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시안은 편집을 한 거를 보여드릴 거고요.
생각보다 준비할 것들이 좀 많더라고요. 일단 시안을 한번 보시고요.
네.
저 정도만 나오는 게 편한 것 같아요. 아니 벌써. 아니, 진짜 옛날 사람이네. <laughs> 아니 벌써 8시야? 하루 끝은 역시 고기. 맛있겠다. 저도요. 맛있는 맛. 고홈! 끝, 끝! 오늘 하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맥주 한잔 캬 하고 잘 거예요. 아, 빛깔 좋다. 안녕.
오늘 오프닝을 따로 못 찍은 건 제가 엄청 늦게 일어났거든요. 늦었어요. 안 돼! 버스도 놓쳤어. 오, 완전 막 탱탱 부었어. 편집실로 바로 출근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만들 수 없어.
훨씬.
지금 여기서 이제 저희가 좀 보완해야 될 거는 녹음실에서 한번 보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서 뭐 나쁘진 않아.
저는 조금 비만 다시 바꿨으면 좋겠어요.
네.
녹음 몇 시로?
12시.
12시.
이거 보시고 커피 정리를 한번
네.
네.
여기서.
네.
밥이 상당히 포스가 있는데요? 우와.
자기가 만들었는데 일단 오토로 할게요. 처음에는.
맛있겠다. 맛집이네.
계란을 넣어보겠습니다.
끓일 때 넣어야 돼.
연어는 그냥. 잘 들어갔어.
아.
웃음 사냥꾼 실패.
너무 성공했어. 아우, 아침 아점으로 먹겠다고 해놓고 이렇게 매운 걸.
오, 진짜 칼칼하다.
아, 이거 거의
내 거는 더 좋아. 그거 빨갛네.
아, 유튜브 강좌 봐서 불 뿜는 거 합성하는 거 알아봐야겠다. <laughs> 진짜 매운데 이거?
그냥 이모티콘 붙이면 안 돼? 2D로?
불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냥.
와, 이렇게.
그러면 네, 시안을 둘이 먼저 하고.
네. 임팩트 있게 요 톤으로 앞단도 그냥 해버릴게요.
네. 왜냐면 저희 빨리 파워포인트 정리를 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맞아. 캘리 써야지.
아침이나
노란색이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보라색이 낫나? 저는 요즘 대세인 보라색으로 쨍하게.
아니야.
아, 이번 PT 누끼 진짜 많이 뜨네. 이게 바로 유린기입니다. 라고 얘기해야 나중에 편집할 때 기억나요. 아, 드세요, 드세요. 찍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그쵸.
야근 중. 야근하는 김에 휴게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가 되게 많아요. 키가 안 돼. 요거는 세라젬이라는 누워서 받는 안마기기고요. 각종 먹을 게 있습니다. 얼음, 커피, 물. 오늘은 파프리카가 나왔네요. 안마의자는 안마실이 따로 있긴 한데 여기도 두 개가 있어요. 여기는 회의도 하고 가끔 냄새나는 분식 같은 것도 여기서 먹곤 합니다.
영상이 안 와. 45분 남았어.
2시 전엔 퇴근을 하는군요. 불 꺼진 회사. 택시를 잡읍시다. 지금 시간은 2시 반. 제가 최종 마무리를 하느라고 제일 늦게 퇴근했고, 내일 발표를 맡을 책임님이랑 팀장님, 리허설 같이 하실 팀장님은 8시 반에 출근하기로 하셨어요. 내일 대망의 PT 날이기 때문에 내일까지만 버티면 됩니다. 그래도 결과물이 잘 나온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수고했어요.